22년 6월 29번 보겠습니다. Even though 비록 institutions, 요건 뭐 그 조직 할까요? 여기서는 like the World Bank, World Bank 같은 그런 조직 이 use 뭘 사용하냐면 wealth를 사용합니다. 뭐 하려고? To differentiate 구분하려고 할까요? Between developed and developing countries. 자, developed 뭐 이미 발전된 나라, 선진국 할까요? Developing 개발도상국 할까요? 자, 그 사이를 이제 부를 가지고 구분하는데 they also agree 그들은 또한 agree 동의합니다. That 어디에 development 이게 발전 개발이라는 게 is more 그 이상이다. Economic growth, economic growth 그 이상이다. Development 란 말은 can also include 뭐를 포함할 수 있냐면 social and environmental changes 뭐 사회적인 환경적인 어떤 변화를 포함할 수 있다는 것이고 that are 그것들은 caused 유발되네요. by 자, 유발될 수도 있고 or accompany 동반할 수도 있다. 능동적으로 동반할 수도 있고 수동적으로 이렇게 유발될 수도 있는 거네요. Economic growth 한테 영향을 받거나 지가 영향을 줄 수 있다. Some of which 자, 여기 지금 관계대명사를 이렇게도 쓰고 있습니다. Some of which 그 중에 일부는 which가 나타내는 게 뭔지 얘기해 주시고요. Are positive 긍정적이고 and thus 따라서 may be negative. 잠깐만요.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따라서 어쩌면 negative일 수도 있다. 네, 요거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Awareness 어떤 인식이죠. Has grown 어떤 인식이 커지고 있다. 자, 어떤 인식인지 안 나왔어요. 앞에서 어떤 인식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으면 the awareness라고 썼겠죠. 그냥 awareness라고 했으니까 이런 경우 대부분 that절의 수식을 받습니다. 인식이 커진다. And 그리고 continues 계속해서 grow 자라고 있다. 어떤 인식? That 이 that이 바로 awareness를 꾸며주겠죠. 뭐 꾸며준다기보다는 다른 더 좋은 표현이 있으면 설명을 발표자들이 해주세요. 쌤은 꾸며준다고 하겠습니다. The question of 무엇의 질문, 무엇에 관한 질문. How economic growth, 어떻게 경제적인 growth 성장이 is affecting 영향을 주고 있는가 people에게 and 그리고 the planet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가에 관한 질문은 needs 뭐 할 필요가 있다. To be addressed 처방될 필요가 있다. 여기 address 요거를 대신할 수 있는 말 그리고 address가 여기서 무슨 뜻으로 쓰였는지 얘기해 주시고 address에 다른 뜻 있으면 또 찾아주면 좋겠습니다. Countries 국가들은 are slowly learning 배우고 있네요. 네, 뭘 배우고 있냐면 it is cheaper 더 쌉니다. And 그리고 causes much less suffering 덜 큰 고통을 유발합니다. 뭐 하는 게? 자, 이 to부정사는 아마 여기겠죠? 잘못 해석했으면 발표자들 지적해 주시고요. 자, 뭐 하는 게 더 싸고 덜 큰 고통을 유발하냐면 to try to reduce 줄이는 겁니다. The harmful effects 해로운 effect예요. of an economic activity 에 그러니까 경제 활동에 해로운 효과들, 뭐 환경오염 등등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없애는 겁니다. Or 아니면 project. 요거는 이제 계획하는 거죠. At the beginning 처음에 계획하는 거예요. When 언제 it is planned 그것이 계획될 때. Than 뭐보다는 after the damage appears 나타난 이후에 보는. 자, 쌤은 지금 조각조각 잘라서 얘기했는데 요 문장이 뜻하는 바가 뭔지 요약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덧붙여 주세요. To do this 이러려면 is not easy. 이건 쉽지 않대요. And 그리고 is always imperfect. 이게 또 항상 완전할 수는 또 없을 거야.
But 하지만 an awareness of the need, 그 필요에 대한 인식입니다. 어떤 필요? 무엇에 대한 필요? Such an effort, 그런 노력에 대한 필요를 인식하는 것은 indicates, 나타내네요. A greater understanding, 더 큰 이해를 나타냅니다. And 그리고 moral concern, 도덕적인 어떤 관심을요. Than 뭐보다는 was the previous widespread attitude. 이전에 어떤 확산되어 있던 어떤 태도보다는요. That 그리고 그것은 focused only on 어디에만 집중을 하고 있었나요? 뭐 안 읽어도 사실 뻔하죠. Creating new products and services. 자, 요게 무슨 말인지, 요게 무슨 뜻인지 한 단어로 혹시 대체되는지 아니면 한두 단어로 짧게 대체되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끝인가요? 네. 이 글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필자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네, 요약이나 제목으로 얘기해 주시고 질문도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